울산 지역 취업자 수가 두 달 연속 증가했습니다. 7월 울산 고용 동향을 보면 취업자는 58만 5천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만 1,000명이 늘었습니다. 사업 개인 공공서비스에서 1만 명, 건설업에서 7천 명, 전기, 운수, 통신, 금융업은 2천 명이 늘어난 반면 도소매, 숙박, 음식점업은 1만 명이 줄었습니다. 7월 울산 지역의 고용률도 지난 1월 58.9% 이후 상승 추세입니다. 이처럼 단기 고용 지표는 개선되고 있지만 양질의 일자리 부족은 해결해야 할 숙제입니다. 한국고용정보원에 따르면 지난해 울산 지역의 신규 구직자 수는 12만 4,300여 명으로 전년보다 8.1% 감소한 반면 신규 구인, 즉 일자리 수는 5만 3,800명으로 전년보다 26.2%나 감소했습니다. 그 결과 구직자 한 명당 일자리는 0.44개로 전년 0.55개보다 감소했습니다. 제조업의 고용 지표는 안정적이지만 내수 부진 속 온라인 유통 생태계가 더해져 요식업과 소매상 등에서 일자리가 줄어들었습니다. 주요 기업들도 경기 불확실성과 자동화 의존이 커져 기계 조작 등 단순 생산직과 사무직 채용을 줄이는 추세여서 취업 관문은 좁아지고 있습니다.